안녕하십니까. 마라나타 수소리스 임장 나온 이이사입니다. 지금 나온 물건전이 이공이사 다시 공오공공 다시 공사일삼 제로 서산시 음암면 부산리 오이칠 다시 일 한성스위트빌 백사 동 이백이 호입니다. 지금 수시역이고요. 지금 이백이 호 지금 이게 지금 공실로 관리비도 엄청 많이 밀려있고요. 지금 이 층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좀 되어 있고, 바깥에 지금 보이고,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계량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깥으로 좀 나와 보면요, 여기 바로 계단이 일 층 부분이고, 그래서 지금 우편물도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관리비 다 체납 부분입니다. 밖에는 이렇게 백오 동과 백사 동 이 바로 옆에 있고요. 음, 보시면 주차장은 이제 지하 주차장은 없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게 이런 부분에서 일, 이 라인에 붙어 있습니다. 자세한 건 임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